안녕하세요. 네, 지금까지 어, 팬사인회의 성우 김민주였습니다. 여러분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맨날 좀 검은 재킷이라고 하나요? 정장을 입었던 것 같아서 좀 밝게 네, 뭐, 옷, 오늘을 위해 옷을 사보았는데 이게 <laughs> 마음에 드셨는지
되실지 모르겠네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포토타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나는 음악 좀 틀어주세요. 사장님, 신나는 음악 좀 틀어주세요. 네. 오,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. 오, 어렵다. 심으로? 세일러문이 이거였나요? 오, 죄송합니다. 약간 다나카, 죄송해요. 아, 눈부셔. 좋아. 오늘은 제 액들이야. 다른 안경도 있어요. 요렇게, 요렇게. 아, 이렇게. 이것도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? 뭐, 어울릴라. 이렇게 주머니에 손 넣어. 어, 이런 안경 써본 적이 없어요. 여러분, 저는 저는 구십삼 년생. 아, 이거 뭐야 이거? 밍밍 유치원. 저 해바라기 반. 레몬 반. 레몬 사탕 먹을래? 사탕이지. 오, 이거 뭐야? 밍밍 대표. 네, 유치원 다녀오겠습니다. 다녀오겠습니다. 웨딩 포즈요? 얼 이런 거 맞아요? 놀리는 거야. 하나, 하나. 뭐야 이거? 안 돼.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지? 귀엽네. 아, 죄송합니다. 와, 저는 아, 진짜요? 아, 진짜? 저게 사람이야, 진짜. 아, 뭐야 이거? 와, 맞으면 잘못될 것 같아. 이렇게요?
아, 윙크 고정. 아, 이렇게. 아, 깽깽이. 여러분, 여러분 믿어요. <laughs> 엄마, 아들 잘 지내지? 뾰로롱. 이상한 사람들 다 죽어라. 매지, 매직키드 마술이 아세요? 몰라, 뭐 어떻게 모르는데. 어, 매직키드 마술이 주문 있었는데. 집으로 가라, 야! 아, 주변 동료 성우들이 민주야 잘 봤다. 민주님 이거 뭐예요? 여러분 캔디 아세요? 캔디? 캔디 감동이에요. 또 뭐하지? 민주야, 너 열심히 하더라. 너, 너 열심히 살더라. 여러분 이런 거 다 어디서 사시는 거야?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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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여러분 괜찮은 사진만 올려주세요. 부탁드려요. <laughs> 네, 찾으셨나요? 투피엠 뭐요? 이렇게 친구로 질질질. 이렇게. It's alright. 우리 집으로 가자. 단 아무도 모르게 십 분 뒤에 저 앞에서 널 기다리고 있을. 죄송합니다. 자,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어, 성우 김민주 어, 팬사인회에 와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민주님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여러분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도 더 열심히 하는 성우 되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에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. 여러분들도 어, 이렇게 저 생각나실 때마다 한 번씩 또 하면 뭐 찾아보면 또 뭔가 하고 있는 그런 성우가 되어 있을 테니까요. 어, 여러분들 어, 열심히 또 잘 살아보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추우니까 조심히 들어가시고 조심히 들어가시고 조심히 들어가시고 어, 맛있는 거 드시고 어, 행복, 행복하시고 오늘 푹 주무세요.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 여러분 추운데 조심히 들어가세요. 감기 조심하세요.